이번 달 일본에서 발매된 주술회전 이십 권에는 후시구로 토우지의 일상이 실려 있습니다. 짧은 부록이지만 이번에 공개된 내용을 통해 몇 가지 의문점이 해소된 부분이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술회전 팬북에는 주요 캐릭터의 나이가 기재되어 있고 이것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시부야 사변 시점의 나이입니다. 먼저 시부야 사변 당시 고조의 나이는 스물여덟 살, 메구미는 열다섯 살, 일본은 만 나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십이월생인 두 사람은 생일이 지나지 않아서 아직 한 살을 먹지 않았지만 이천십팔 년은 각각 스물아홉, 열여섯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으로부터 십이 년 전 성장체 아마나이 리코의 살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시부야 사변이 끝난 후 츠쿠모 유키와 함께 텐겐을 만나러 갔을 때 츠쿠모도 텐겐도 성장체 살해 사건을 십일 년 전이라고 말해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는데 이것은 후에 단행본이 나오며 십이 년 전으로 수정이 되었으므로 이 사건은 이천육 년의 일입니다. 당시 고조는 주술고전 이 학년, 나이는 열여섯 살, 메구미는 세 살입니다. 일 년 후 이천칠 년 팔월 사토루는 최강이 되었다. 게토 스구루가 주저사로서 처형 대상이 된 이천칠 년 고조의 나이는 열일곱 살, 메구미는 네 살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내 부친과 츠미키의 모친, 각자 한쪽 부모가 눈이 맞아 증발했다. 메구미가 초등학교에 입학한 것은 이천구 년 사월, 이때 고조는 열아홉 살, 메구미는 여섯 살입니다. 주술회전 칠 권에서 메구미의 회상이 나왔을 당시에는 과거편이 시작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아무런 위화감이 없었지만 바로 이어서 시작된 과거편에서 토우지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사망한 지 삼 년이 되었는데 메구미는 마치 얼마 전 두 사람이 증발한 것처럼 얘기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시금 화제가 되며 그가 아빠라고 생각하는 인물이 토우지가 아닌 다른 사람일 가능성과 사실은 고조와의 전투에서 토우지가 죽지 않았다는 추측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개개 선생은 이것을 의식한 듯 국원에서는 몇 년이나 만나지 않아서 얼굴이 기억나지 않는다는 대사를 넣어 토우지가 죽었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즉, 몇 년 동안 만나지 않은 토우지, 며칠 전부터 사라진 츠미키의 엄마, 제닌가와의 거래로 큰 돈을 받았을 거라는 추측, 이것들이 합쳐져 토우지와 츠미키의 엄마가 함께 증발해 어딘가에서 잘 살고 있을 거라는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 한편 공시우가 토우지에게 메구미의 안부를 묻자 토우지는 메구미라는 사람 자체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자기 아들이 메구미라는 것을 깨달았고 사실은 아들에게 애정이 있었다는 것과 내심 제닌가에 보내고 싶지 않았다는 것이 밝혀졌지만 아들의 존재 자체를 잊은 부분이 너무 커서 쓰레기 아빠라는 오명을 완전히 벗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잊을 정도면 대체 얼마 동안 만나지 않았던 것인지, 한 집에 살았던 시기가 있긴 있는 것인지 이런 의문이 남았는데요. 이번 주술회전 이십 권에 실린 부록으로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었습니다. 밖에서 싸우고 돌아온 메구미를 츠미키가 혼내는 장면인데 그녀는 싸움은 하는 게 아니라 말리는 것이라는 특이한 말을 합니다. 알고 보니 이것은 과거에 토우지가 한 말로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 토우지가 등장. 누군가와 싸워서 쓰러뜨려 봤자 나중에 교사나 경찰이 시끄럽잖아. 하지만 누군가의 싸움을 말리면 칭찬받을 수 있고 덤으로 최소한 두 명 때릴 수 있어. 다시 말해 말리는 척하면서 두 명을 때려 눕히면 스트레스 해소와 칭찬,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토우지다운 명언인데요. 어떤 이치인지 츠미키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어쨌든 이것을 제대로 기억하고 메구미에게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츠미키는 메구미보다 한 살 많기 때문에 토우지 사망 당시 네 살에서 다섯 살, 정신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은 세 살까지의 기억은 대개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것을 유아 기억 상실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다섯 살 사이에 기억 횟수가 급격히 증가해 점차 선명한 기억을 갖게 된다고 하는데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작중 그녀가 특별히 머리가 좋다거나 하는 묘사는 없으므로 평범했다는 전제하에 토우지의 얼굴, 말과 행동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 것을 보면 회상 장면은 토우지가 사망한 이천육 년쯤 일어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토우지가 한 집에 살았던 시기는 분명히 있고 의외로 메구미와도 최근까지 만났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 것은 쓰레기임을 강조해서 나중에 반전 효과를 주려는 작가의 계획이었다는 것이겠죠. 또한 자신은 남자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말도 하는데 자기 아들을 남자 카테고리에 넣어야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는 츠미키 모친인데요. 단순히 아이를 버리고 가출한 것인지 뭔가 사고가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고 켄자크 개입설이 있긴 하지만 츠미키가 마킹되었다는 것 외에 근거는 없습니다. 메구미는 아직 아빠가 살아있는 줄 아는데 게게 선생은 토우지에 대한 것은 고죠 사토루의 입으로 메구미에게 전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했으므로 옥문강에서 나온 후 어쨌든 한 번은 고조와 메구미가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가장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